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걸 우째 할 때 하우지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꿀템은 루크 캠핑 휴대용 모기 퇴치기 유브이 포충기예요. 밤마다 모기 때문에 잠을 설쳤다면 이건 필수템이에요. 불만 끄면 윙하는 소리에 미쳐버리는 분들, 캠핑 가면 여지없이 등장하시는 모기와 해충들 때문에 환장하는 분들, 방충망을 기가 막히게 뚫고 들어오는 모기들에게 수혈해주시는 분들, 내 피가 달달해서 모기는 나만 물어 하시는 분들, 이걸 우째 할 때 하우지니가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집중해주세요. 자, 모기 해충으로 붙어 날 보호해줄 루크 캠핑 휴대용 모기 퇴치기를 소개할게요. 스프레이 모기약으로 해결이 안 된다. 내 아가야들 모기 한 방에 빨갛게 부어오르고 힘들게 한다. 이럴 때 전 루크 유브이 모기 퇴치기를 선택했어요. 이쁘기도 해야 하고 가격도 사악하면 곤란하고 인테리어에 나 모기 퇴치기야 하지 않을 정도의 자연스러움도 잃지 않아야 하며 설치도 심플해야 한단 말이죠. 열성 아줌마답게 폭풍 검색을 안 할 수가 있나요? 드디어 제가 원하던 걸 찾았어요. 짜잔! 그것은 바로 루크 캠핑 휴대용 모기 퇴치기랍니다. 솔직히 디자인 보고 반한 것도 있어요. 요즘 제품들은 성능은 좋은데 집 안 분위기 망치는 거 많잖아요. 이건 딱 깔끔하고 미니멀해서 거실, 침실 어디 둬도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배송받은 날 밤! 조용히 침대 옆에 둬보았는데 은은한 빛, 아무 소리도 나지 않더라고요. 잠깐 무드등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안에 모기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기분이 아주 좋은 건 왜인가요? 충전식이라 선 없고 작동법도 너무 쉬워서 전 엄마한테도 하나 보내드렸어요. 엄마도 사용 후 만족을 하시네요. 일곱 살 딸아이는 모기만 물리면 벌겋게 부어오르는지라 모기 한번 물리면 많이 아파했거든요. 아이 방에도 하나 켜두니 냄새도 없고 이쁘기까지 하고 엄마, 별빛 켜주세요 이래요. 이러니 만족을 안 할 수가 없죠. 남편은 밤마다 윙거리는 모기 때문에 불 켜고 잡으러 다니지 않아도 되니 편하다면서 가격도 괜찮으니 몇 개 더 구입하라고 얘기합니다. 무엇보다 별점 오 점 영의 리뷰가 삼백 개가 넘으니 인기가 있긴 한가 봐요. 충전식이라 무선으로 사용하니 캠핑용으로도 너무 좋고요. 굳이 단점을 찾아보라면 완전 넓은 거실에서는 한 대로는 조금 부족해요. 더 구입 예정입니다. 모기랑 날파리 정도가 잡히던데 깔끔한 분들은 매일 치우시면 되는데 전 잊어먹고 있다가 치우는 편인데 밖이 아니니까 무지 많진 않았어요. 야외에서는 열일할 것 같으네요. 제가 찾은 단점은 별로 없었어요. 매일 밤 모기 때문에 잠 설치는 분들, 애기 모기 물릴까 걱정되는 육아맘과 육아대디, 캠핑에서 감성은 즐기고 모기는 피하고 싶은 분들, 혹은 복잡한 기계 싫어하시는 우리 부모님 세대까지 이 제품은 정말 누구에게나 잘 맞아요. 오늘부터 모기 잡으러 다니지 말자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째 우째 할 때 하우지니를 검색해주세요.